섹시디바 채서윤 큰 박수로 만나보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수 크게 주세요.
Oh, no, no, baby. Oh, yeah. 안 돼요, 안 돼. 날 두고 떠나면 안 돼. 그렇게 못해, 난 절대 보낼 순 없어. 갈 테면 가봐, 모든 걸 잊고 떠나봐. 그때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랑한 사랑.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나를 찾지 마. 언젠가 그대 날 찾는다 해도 그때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댈 볼 수 없으니. 안녕하세요 여러분, 박수 주세요. Oh, no, no, baby. Oh, yeah. 안 돼요, 안 돼. 날 두고 떠나면 안 돼. 그렇게 못해, 난 절대 보낼 순 없어. 갈 테면 가봐, 모든 걸 잊고 떠나봐. 그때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랑한 사랑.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나를 찾지 마. 언젠가 그대 날 찾는다 해도 그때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댈 볼 수 없으니.
두 손 머리 위로 박수! 아유, 감사합니다. 아, 지금 한 3,000명 모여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 박수 소리는 한 1,000명밖에 안 나는 것 같아요. 우리 3,000명 박수 괜찮으실까요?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아유, 맞네, 3,000명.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가수 채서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오늘 의상 어때요? 오늘 저 신창해수욕장 개장한다고 해가지고 저 오늘 새로 꽃 입고 해변의 여인처럼 해갖고 왔는데 어때요? 진짜 해변의 여인 같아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께 예쁘게 보이고 신창해수욕장이 나날이 발전할 수 있도록 제가 오늘 노래 신나게 부르고 갈 텐데 자, 다음 노래는 여러분과 함께 노래를 불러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준비물을 꺼내라고 할 거예요. 여러분, 주머니에서 준비물 좀 꺼내보세요. 주머니에서 요거만 꺼내시면 됩니다. 다들 집에서 가지고 오셨죠? 자, 준비물 한번 볼까요? 한번 볼게요. 오케이. 자, 제가 노래 부르다가 준비물 꺼내세요 하면 꺼내시면 돼요. 연습 한번 할게요. 준비물 꺼내세요. 오케이. 자, 그럼 요번 노래는 여러분과 함께 준비물 같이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신나게 달릴게요. 박수. 자, 박수는 박자 맞춰. 하나, 둘, 하나, 둘. 아유, 감사합니다. 준비물 꺼내시고 같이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자상하고 다정다감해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매력이 넘쳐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같이
엄지척.
아유, 감사합니다.
평범하고 편안한 속이 깊은 이 남자 사람 냄새가 풍겨서 좋아요. 진실하고 성실한 믿음직한 내 남자
누구를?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같이 엄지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자상하고 다정다감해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매력이 넘쳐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같이 엄지척. 그렇지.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여러분. 엄지척. 엄지척. 자, 한번 달릴게요. 박수. 아시죠? 준비물 같이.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언니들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누구 믿을 사람 바로 언니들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생의 전부인 사람. 자, 이쪽 분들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간 사랑. 같이 마지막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어떻게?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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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할 거야. 감사합니다.